안녕하십니까? 신한대학교 신종우 교수입니다. 십벌지목, 열 번 찍어 안 넘어가는 나무가 없다라는 뜻의 사자성어. 어떤 어려운 일이라도 여러 번 계속하여 노력하면 기어이 이룬다는 뜻의 사자성어 십벌지목. 우리는 십벌지목의 속담, 너무 귀에 익은 말 아닐까요? 열 번 찍어 아니 넘어가는 나무 없다라는 말. 이 말은 어떠한 어려운 일이라도 포기하지 않고 끊임없이 노력하면 기어이 이룬다는 뜻의 사자성어죠. 이천십팔 년 십이월의 마지막에 와 있습니다. 이천십팔 년 초에 계획했던 비전, 마무리에 한번 되돌아볼 필요가 있죠. 아무리 어려운 일이라도 포기하지 않고 계속 해본다라고 한다면 어느 정도의 성과는 있지 않을까요? 지금까지 신한대학교 신종우 교수였습니다. 감사합니다.